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OrCAD Lite 버전을 설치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참고로 이 소프트웨어는 무료이니까 누구나 받을 수 있습니다. 예, 해적판들 쓰시지 마시고 무료로 가능하면 무료로 쓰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방법은 간단한데요. OrCAD Lite라고 이제 구글에 검색해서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이메일이나 이름이나 그런 간단한 정보 입력하는 게 나오는데 그걸 입력해 주시면 본인이 입력한 이메일로 다운로드 링크를 보내줍니다. 그래서 그 다운로드 링크를 클릭해서 설치 파일을 받아서 설치하시면 됩니다. 예, 방법은 간단한데 그래도 한번 따라가 볼게요. 먼저 구글에 들어가 줍니다. 구글에 들어가서 OrCAD Lite 라고 쳐주시면 Free OrCAD Lite Download라고 이제 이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OrCAD Lite 버전을 다운로드 할 수 있는 페이지가 뜹니다. 여기 밑으로 내려보면 이제 개인정보를 입력하는 것들이 나오는데 개인정보라고 해서 딱히 무서울 게 없어요. 왜냐면 아무렇게나 입력해 주셔도 돼요. 김, 아무개, 김아무개 씨, my email. 이건 제대로 입력해 주셔야겠죠? 네이버면 네이버, 구글이면 구글. 그리고 이것도 원하는 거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구글에서 일한다고 치고, 뭐 job title도 예, 한 professor 정도, 예, location도 뭐 주소도 입력하시면 되고, 뭐 이렇게 입력하시면 되는데 이거는 accept 하셔야 됩니다. 예, 필수. 동의했다. 정보를 제공하는데 동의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뭐 앞으로 뉴스레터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 계속 받을 건지 안 받을 건지 그런 거 이제 클릭하시는 건데 원하시면 하시는 거고 안 원하면 안 하셔도 됩니다. Submit을 누르면 여러분이 입력한 이 이메일 주소로 다운로드 링크를 보내줍니다. 저는 옛날에 받아놨으니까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 옵니다. OrCAD 16.6 Lite 소프트웨어를 이제 다운로드 할 수 있는 링크가 있죠. 이걸 클릭해 주시면은 이제 압축 파일로 옵니다. 이걸 열어보면은 setup 파일이 있는데 이걸 setup 파일을 여러분 이제 setup 하시면 됩니다. setup은 이제 누구나 할 수 있으니까 이거는 생략하고 Lite 버전에 일단은 또 어떤 차이점이 있냐, 여기 보면은 좀 제한들이 있다고 하죠. Lite 버전에 당연히 있겠죠. 뭐 보면은 capture에서는 뭐 이런 거 크기를 말하는 건데 이것보다 60개, 부품 60개 이상을 쓸 수 없대요. 저장을 할 수 없대요. 사실 부품 60개가 뭐 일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작은 건데 웬만한 간단한 연구용이나 이제 학생들 실험하는 용도나 아니면 이제 전자캐드기능사 이거 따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 용도로는 부품 60개 충분하고도 남습니다. 여러분이 이제 설계하고 보면 이제 뭐 세보면은 많아야 30개, 40개 뭐 이런데, 예, 불편함 없으니까 이제 PSpice에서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이런 걸 이제 보여주는데, 마지막에 보면 PCB editor도 50 component까지밖에 이용을 못한대요. 근데 뭐 예, 간단한 것들은 이것들로 다 됩니다. 앞에 말씀드렸던 이제 뭐 간단한 실험이나 학생들, 그리고 아니면 전자캐드기능사 2급을 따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으니까 이제 Light 버전을 이제 앞에 말씀드린 그 방법대로 설치를 해서 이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럼 오늘은 이상이고요. 다음 시간부터는 이제 Light 버전을 이용해서 간단한 회로를 그리고 그거를 이제 PCB 디자인을 해서 거버 파일을 출력하는 것까지 강의를 해볼까 합니다. 예, 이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